우리는 일이 잘 풀리지 않을 때, 사람들에게 배신을 당했을 때, 세상이 나에게 등을 돌린 것 같은 외로움을 느낍니다. 그 누구도 나를 도와주지 않는다는 사실이 세상의 차가움이나 어려움 그 자체보다 우리를 더 힘들게 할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사실 우리는 어떤 경우에도 혼자였던 때가 없습니다. 더 정확하게 말하면 온전히 혼자가 되는 것은 사실 불가능한 일입니다. 우리는 몸이라는 물질뿐 아니라 파동, 에너지로 구성되어 있기 때문이죠. 파동은 언제나 다른 파동과 간섭되고 섞이며 또 다른 파동을 만들어냅니다. 한 가지 파동으로부터 다른 파동을 온전히 분리하는 것은 사실상 불가능하죠. 바다로부터 하나의 파도를 분리해내는 것이 불가능한 것과 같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때때로 외롭다고 느끼는 것은 우리가 우주라는 거대한 파동의 일부라는 사실을 망각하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모두 무한하고 광대하며 신비로운 우주의 일부분이며 따라서 인간의 이성으로 파악할 수 없는 우주적 지혜와 늘 함께하고 있습니다. 우주는 순간순간마다 우리에게 많은 것들을 보내주고 있지만 우리는 그것을 알아차리지 못하고 있는 것입니다. 인간의 이성은 현재에 갇혀 한 치 앞도 볼 수 없지만 우리가 상상할 수 있는 모든 것뿐만 아니라 과거와 현재, 미래가 함께 공존하는 우주의 정보의 장에는 우리에게 필요한 모든 것들이 존재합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는 이 우주의 정보장에 필요할 때마다 도움을 요청할 수 있습니다. 종교적으로 말하자면 이것이 바로 기도이죠. 우주의 정보장을 하나의 신과 같은 인격체로 보는 것이 종교이고 인격체가 아니라 단순히 정보의 바다이며 여기서 우리가 필요한 것을 우리의 의지대로 끌어당겨 올 수 있다고 생각하는 것이 끌어당김의 법칙입니다. 이렇게 무한한 자원이 존재한다면 도대체 우리는 왜 이렇게 힘들게 살아갈까요? 무한한 정보의 장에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을 얻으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가장 우선 믿음이 필요합니다. 정보의 장이 존재한다는 믿음, 신이 존재한다는 믿음, 우주는 거대한 질서와 선을 향한 의지로 움직이고 있다는 믿음이 필요합니다. 이 믿음이 전제되지 않는다면 우리는 우주와 소통할 수 없습니다. 이렇게 하기 위해서 우리는 우선 우리의 이성으로 미래를 예측하고 계획하며 어떻게든 삶을 통제하려는 시도를 멈추어야 합니다.
우주의 정보장 안에는 미래와 과거가 모두 공존하지만 우리의 생각으로는 단 일 초 앞의 일도 알아낼 수가 없습니다. 때문에 미래를 통제하려는 노력은 오히려 우리를 안내하는 우주의 시그널을 무시하게 만듭니다. 예측하고 계획할수록 자신이 옳다는 착각에 빠져 정말 중요한 목소리에 귀를 기울이지 않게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되면 우주가 열어주는 문 앞에서 의심과 주저함이 먼저 일어납니다. 대부분 우주는 생각하지 못한 타이밍에 생각하지 못한 방식으로 미래의 문을 열어줍니다. 이 문으로 의심 없이 들어가려면 강한 믿음이 필요합니다. 우리를 이끌어주는 우주의 선한 의지를 믿지 않으면 한 발도 들어갈 수가 없죠. 사실 이런 믿음만으로 우리는 더 이상 외롭지 않고 더 이상 혼란스럽지 않게 됩니다. 두 번째는 원하고 구해야 합니다. 구하는 마음이 강렬하고 절박할수록 우리는 우주의 시그널에 민감하게 반응할 수 있습니다. 이것은 마치 고감도 안테나를 장착하는 것과 같죠. 우리가 우주의 시그널을 깨닫지 못하는 것은 무감한 일상 속에서 메시지를 수신하는 기능이 퇴화해 버렸기 때문입니다. 더 이상 기대도 설렘도 절박함도 없는 틀에 박힌 일상 속에서 내일도 오늘과 똑같을 것이라는 체념 속에서 우리는 우주의 시그널을 받을 수 없습니다. 놀랍게도 명백한 시그널조차 그냥 우연이라고 무시하거나 귀찮아서 외면해 버립니다. 불만족스럽지만 이미 루틴으로 잡힌 일상에서 한 발도 벗어나기가 싫은 것이죠. 그렇게 계속 불만족스러운 삶 속에서 냉소적으로 변해가게 되는 것입니다. 우주의 메시지를 받으려면 간절히 구하고 간절히 원해야 합니다. 직관을 칼날처럼 날카롭게 갈아야 합니다. 그렇게 일상의 진동수에서 벗어나 평소에는 보이지 않는 영역으로 들어가야 합니다. 아주 작은 변화에도 아주 작은 시그널에도 민감하게 반응할 수 있도록 말입니다. 물론 이런 상태로 지낸다는 것은 많이 피곤하고 스트레스가 쌓이는 일입니다. 틀에 박힌 일상이라는 무딘 상태로 어서 빨리 돌아가고 싶어집니다. 하지만 변화에 대한 강렬한 열망이 있다면 이를 이겨낼 수 있습니다. 몇십억 빚을 진 사람들이 눈부신 반전을 이루어내는 것이 바로 이 열망 때문입니다. 이 열망의 의지가 우주로 향한 안테나의 감도를 엄청나게 민감하게 만들어줍니다. 이런 상태에서는 자는 동안에도 영감을 받고 깨어있는 동안에는 창의력이 넘치게 됩니다. 새로운 아이디어가 샘솟고 실행의 의지가 넘쳐나죠. 고통이 열망을 깨우고 그 열망이 우주의 메시지를 받을 수 있는 상태를 만들어주기 때문입니다.
우주의 메시지를 알아차리는 또 하나의 방법은 늘 즐겁고 행복하게 아이처럼 사는 것입니다. 냉소와 무감각, 무감정은 소통의 가장 큰 적입니다. 우주와의 소통도 마찬가지죠. 새로운 것을 받아들이려면 아이와 같은 호기심이 필요합니다. 모험 앞에서 설레이는 마음이 필요하죠. 새로운 사람, 새로운 일, 새로운 길을 가는 것만으로도 즐거워야 합니다. 이처럼 즐거운 사람에게는 늘 새로운 문이 열립니다. 그리고 그 열린 문으로 기꺼이 들어가려면 지금 삶이 즐거워야 합니다. 냉소와 무감각으로 살아가는 사람 앞에는 문이 열리지 않을 뿐더러 문이 열린다 해도 그 뒤에 무엇이 있을지 무서워 핑계를 대고 망설이고 외면합니다. 그러는 동안 문은 닫혀버리고 다시 냉소적이고 익숙한 삶으로 돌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우주는 지금 이 순간에도 우리에게 무한한 시그널을 보내고 있습니다. 우주와 파동으로 연결된 우리는 우주가 품고 있는 모든 신비로운 정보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 인간의 이성만으로 살아가는 사람과 우주의 정보를 이용하며 살아가는 사람의 삶이 같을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고독하고 외로운 섬이 아닙니다. 우리는 존재하는 그 순간부터 우주의 한 부분이며 우주 그 자체입니다. 우리의 능력은 무한하며 우리의 존재는 언제나 별처럼 아름답게 빛납니다. 현실이라는 보이는 부분만을 바라보지 마세요. 보이지 않는 곳에 우리의 진짜 모습이 있습니다. 지금부터 믿음을 가지고 열망과 강한 의지, 행복한 삶 속에서 우주가 당신에게 보내는 시그널에 귀를 기울여 보시기 바랍니다. 당신의 삶에 곧 기적이 찾아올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기적이라고 부르는 그 일들이 우주적 관점에서는 늘 일어나는 평범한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상 지당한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